어.
아.
와. <laughs> 와, 죽이러 가는 중.
<laughs> 이미 잡았죠.
어이, 이거 뭐.
<laughs> 말로만. 와! 아, 이거 뭐야? 아, 이거 방금 봤어요?
아, 근데 오레이디인 게 좀 아쉽네요.
아, 무슨 소리예요? 저희 오레이디 아닌데요?
아, 선공!
<laughs> 저희 오레이디 아니에요.
선공 AP랜가! 나이스 유튜브 오케이.
아, 근데 AP가 없으니까 이게 어쩔 수 없네요. 아이, 이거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.
확인. 믿어볼게요.
선제 공격 뜯어주고. 맛있다. 와, 얼랭첼에서 AP 렝가 옛날에 하던 거 기억난다. 헤이스트랑 했었는데 하지 말라고 막 구박받는데 캐리해가지고.
그러니까 구박했다면서요.
그러니까 선생님은 구박은 안 하시네요.
저요? 예, 전 못하면 구박하죠.
<laughs> 아, 그래요?
예, 구박 안 하지 않습니다. 저.
저 붙을 수 있긴 해요. 주도권이 있어서.
없어야 되나?
일단 저 가고 있긴 한데 천천히 빠지면서
아, 죽었다. 살았다. 드리블 됐는긴 한데.
빠질래요?
못 뺄 땐요?
어! 살려드렸어요.
나이스!
나이스.
이게 되네?
돈만 이렇게 계속 뜯어주면은?
바로
나 붙을 수 있는데. 여기까지?
가는 중, 가는 중.
묶었는데.
묶어주면서.
W 데미지 넣는데.
나이스!
나이스!
좋아요.
이거지.
한 라인 깔끔하게 죽였죠.
오케이. 41골드. 한번 콤보 넣을 때. 아니, 그라가스가 나오면 그냥 우리 팀이든 상대 팀이든 갱을 안 오더라고요.
그건 맞네.
어디 한번 포탑 먹방 해볼까? 와, 멋있다.
이거 top 직선은 아, 카타 피 열심히 해.
안 된다. 안 된다.
아니, 아,
안 된다. 진짜 안 된다.
전적 보니까 좀 그런 느낌이.
천천히 빨아들이긴 했는데 뭐가 없네. 미스포츈 노플. 이거 바로 나간대 이러면.
보긴 해야 될 때요?
<coughs> 그러니까요.
뭐야, 이거 선택지가 없다. 조용히 들어갈게.
잡았어요? 비에고? 비에고 잡았어요?
네. 카타 잡았고. 나이스.
와, 진짜 세다.
맞아, 이제 데미지 진짜 잘 나와.
리포 노플?
미포 노플?
잡았어요.
잡았고.
저 안 죽어요.
괜찮으신가?
봐주세요.
가는 중? 나이스. 저 미드 밀면서 붙을게요, 이러면.
네.
끝났다, 끝났다. 아, 다행이다. 이거 AD 했으면 좋겠다, 근데 진짜. 데미지 안 박혀가지고. 어디 보자. 트린다미어도 왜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지? 오랜만에 트린다미어라. 와, 잠깐만. 도란 검 트린다미어네? 신기하네. 잡았죠?
아, 나이스. 아, 뭐야, 우리 팀. 이 판 좀 편하게 게임해도 되나?
그럼요. 편하게 타세요, 편하게. 에오판 진짜 캐리함. 에오판의 선정수 렝가 보여드려야겠다.
저 top 살짝 가능.
노플이긴 해요.
저 이 빠지면? 이 빼주나요?
빠지지 않을까요?
이 안 빠져도 잡을 텐데?
그러게요? 어?
어?
여기다!
오!
<laughs>
다행이다. 이거 제가 실수했는데. 제가 안 먹었네.
Top 땄어요.
나이스. 다행이다.
볼까요? 와, 포탑 철거 봐. 이게 선 광해검? 야무지네. 3칸 먹었네. 아이고, bottom 부서지겠다.
top이라도 한번 그냥 더 봐드릴까요, 이러면?
해보실래요?
저희 저 늦은 것 같아서. 저 보는 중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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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했어요. 걔 궁이 있어요?
뭐야.
나이스. 와, 데미지 봐.
터져버렸네? 이게 선 정수? 이번 판 독사 하나 가도 되겠는데요? 상대 다 철갑국에 월식 가네. QQ. 와, 근데 철거 속도가 확실히 선 정수가 좋긴 하다.
와, 설마 그거 풀채굴 드시나?
약간 안 될 것 같긴.
우와.
어? 3칸! 3칸까지? 이게 되네.
아, 뭐 카타는 맨날 있어.
아, 잡았어요?
나이스.
와, 근데 진짜 너무 세다. 재밌다.
헐,
와. 와, 내 포탑 미는 속도 미쳤다. 진짜.
헐, 2차 벌써 미시.
와, 뭐야, 이거. 이 빌드 진짜 괜찮은데?
무슨 일이야, 얘들아.
저 붙어볼게요.
한번 보실래? 망했.
피고 가는 중이긴 한데.
저는 죽긴 했어요. 어흥.
잡고 은신해서 또 잡.
어흥. 드락, 평타.
얘는 좀 빡센데? 너가 해주라, 친구야. 인 top에 월식이라 안 죽네?
에? 아, 깜짝이야.
잡았지?
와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재밌겠다.
반응도 못하지. <laughs>
와.
가자, 가자, 가자. 드락 정수.
나이스.
Q.
와.
은신. 한 번 더.
와.
은신. 피해주고 한 번 더. <laughs> 와, 너무 맛있다.
와, 데미지 봐.
어떡해. 이제 앞으로 이것만 할게요. 해외에서 왜 이것만 쓰는지 알겠다. 근데 너무 좋다. 잡았죠?
둘 다 죽여주시나요?
아, 핑화가 있네.
어.
<laughs> 아.
와. <laughs> 와, 뭐야.
<laughs>
철갑병도 터졌다.
맛있다. 누가 막을 건데. 정글이나 가정해야겠다.
이젠 제 거 막 뺏어 드시네.
그분 건데요?
어이, 그것도 제 거예요.
헐.
그리고 죽이러 가는 중.
이미 잡았죠. <laughs>
어이, 이거 보세요. 다 뺏어 드시잖아요.
맛있다. 근데 빨간 강타가 박혔는데도 엄청나네. 말로만. 와! <laughs>
아, 짱 재밌겠다. 데미지 보니.
아, 이거 뭐야? 아, 이거 방금 봤어요?
네, 스크린 찍 하고 사라지던데.
아니, 이게 죽어? 강화키도 안 들어갔는데?
끝났.
끝났다. GG. 아, 너무 재밌다. 어떡해.
아이고.
나이스. 드락사리 렝가 근데 캐리력이 좋긴 하다. 선혈보다. 선혈 가면 이런 걸 못하니까. GG.